오십 대가 넘어서면서 몸도 마음도 조금씩 변하는 걸 느끼게 됩니다. 예전 같으면 대수롭지 않게 넘겼을 일에도 괜히 짜증이 나고 갑자기 기운이 쭉 빠지거나 이유 없는 우울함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. 나도 혹시 갱년기인가? 많은 분들이 이렇게 느끼시죠. 실제로 남녀 모두 오십 대 이후에는 호르몬 변화로 인해 여러 가지 갱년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여성은 안면홍조, 불면증, 불안감이 많고 남성은 무기력감, 근육량 감소, 집중력 저하 같은 증상도 흔합니다. 그럴 때일수록 내 몸을 더 챙겨야 합니다. 과로는 줄이고 내 몸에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고 식사도 가능한 한 가볍고 균형 있게 챙기면서 필요한 경우 한방 건강관리나 영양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시기엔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나를 더 따뜻하게 돌보는 것입니다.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 몸과 마음에 귀 기울이는 것. 그것이 갱년기를 지혜롭게 지나가는 첫걸음입니다.